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인벤티지랩이라는 비만치료제 관련주입니다. 인벤티지랩의 앞전 신고가는 한 32,800원 정도였었는데 지금 최근 3일간 3거래일 동안 신고가를 연일 갱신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공시 보면 매매 거래 정지 예고 떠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구독자분이랑 같이 이용하는 텔레그램 방이죠. 제가 뉴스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매매 일지라든지 멤버십 분들한테 제공하는 내용 공유를 해주는 방인데, 앞전에도 이제 이런 이유로 올라갔어요. 비만치료제 약물 유지 기간 7일까지 늘리는 효과 입증, 이거 관련해서 올라갔고, 5월 2일 같은 경우에는 방금 보신 건 4월 29일 내용이고, 5월 2일날 상한가 간 이유도 같은 모멘텀 지속입니다. 그냥 뭐 새로운 이슈가 더 나와서 추가로 올라간 게 아니고 앞전에 나온 내용 그대로 그냥 가고 있는 겁니다. 뭔가 좀 작전 냄새가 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 주력이 신고가 돌파 매매이다 보니 당연히 이 종목을 멤버십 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어떤 관점으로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전에 최근에 신고가를 갱신한 가격이 고가가 37,550원이었어요. 37,550원. 여기가 신고가 자리였고, 제가 이제 알려드린 가격은 38,450원일 때, 자, 계속 가네. 이미 신고가를 넘은 상태인데도 계속 가는 모습을 보고 4만원 round figure는 찍어주겠다 싶어서 4만원 매도가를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드린 가격은 여기였고 매도가를 이렇게 불러드렸죠. 그래서 수익을 이렇게 4% 정도 만들어 드렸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39,400원, 4만원 언급한 거 다 와간다고 한 번 더 체킹해 드리고, 4만원 찍었을 때 완료 사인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 목표가 4만원 찍고도 계속 가길래 41,150원일 때 2% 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로 드린 41,150원에서 2% 가격 매도는 42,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추가 수익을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2% 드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으로 일단 4% 먹고 2% 한 번 더 해서 도합 6%를 먹었지요. 자, 그래서 42,000원 목표가까지도 도착을 했어요. 2% 드렸죠. 여기서 제가 42,650원에서 18%일 때 1823 분할익절 보시면 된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 18%인데 23%까지 갈 거고, 우리는 여기서 분할 매도를 차근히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인벤티지랩이 23%까지 이 자리거든요. 18%는 제가 드린 가격 18%는 42,650원이고 23%짜리는 44,420원. 그래서 이렇게 또 추가 수익을 드립니다. 4% 정도. 그래서 이 종목으로 4%, 2%, 4%에서 도합 10%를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1823, 23%까지도 찍은 상태에서 이미 찍고 내려왔을 때 다시 턴해서 올라갈 때 멤버십 분들한테 상한가 가려고 이러는 건가 이제 의문을 품죠. 그래서 제가 오후 3시쯤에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냥 인벤티지랩도 상한가 및 정지까지 각오하고 8시까지는 봐야 할 것 같다. 그냥 계속 가는 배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다. 인벤티지랩이 상한가를 갈 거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인벤티지랩 상한가를 가도 아마 6시 이후에는 움직일 것으로 보고 얘기를 드렸어요. 오후 3시에. 근데 제가 오후 3시에 얘기를 드렸어요. 이때 얘기를 드렸는데 바로 상한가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 정지가 될 거고, 지금 가격에서 제일 유력한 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5만원 round figure가 있죠. 근데 요새 이 round figure가 딱 찍는 경우가 있고, 뭐 예를 들어 5만 100원 찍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49,500원, 뭐 800원 이렇게 찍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부터 차라리 매도를 쭉 걸어 놓는 게 좋습니다. 49,500원, 600원, 700원, 800원, 뭐 5만원, 그리고 50,100원 이렇게 해서 다 분할 익절을 미리 걸어 놓고, 만약에 여기에서만 팔리고 여기서부터 안 팔렸다고 해도 이미 이 구간에서 낸 수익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잔량 처리 하시면은 손실 볼 일은 일단 절대 없어요. 그리고 이 종목을 지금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저는 이 종목 5만원까지는 한번 좀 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방금 매도하는 방식으로 매도하면 구독자분들께서도 수익을 좀 가져가시는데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수익을 많이 누렸죠. 뭐 상한가 제가 여기서 언급을 했고 상한가를 갔지만 이거는 제가 뭐 명확하게 매수 들어가십시오 라고 딱 집어서 얘기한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 5%는 제가 수익을 드렸다고 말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고, 제가 확실하게 드린 건 여기 4%, 2%, 4%에서 인벤티지랩으로만 일단 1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드렸다는 점. 그래서 우리 멤버십을 이렇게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10명의 수강생이 있다고 치면 10명이 다 따라오고 다 잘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는 건 사실상 어려워요. 이러면 주식 강의 듣는 사람들이 다 돈 벌어야지 정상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그럴 수가 없어요. 200억, 300억 트레이더가 강의한 제자들이 1000명이 넘어도 이 1000명 중에 돈 버는 사람들은 10명도 안 될 겁니다. 아마 통계상으로.
그리고 이런 분들도 강의를 들을 필요 없어요. 어떤 분이냐면 내가 한 달을 배우고 싶다. 나는 한 달 만에 하루에 100을 벌고 싶은 기술을 가져가고 싶다. 이런 생각 갖고 어떤 강의를 듣거나 리딩을 원한다면 이런 분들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정도 재능이 있으면 그냥 창업을 하세요. 장사 잘 되는 가게 가서 한 달 주방일 배우고 바로 창업해보세요. 그러면 현실을 알 수 있어요. 뭐든지 노력을 안 하고 어떤 걸 얻기를 바라는 사람, 혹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뭔가를 얻기를 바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사실상 멤버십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있지는 않겠죠. 뭐라도 해야지 뭔가 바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떻게 뭔가가 바뀌겠어요. 중요한 건 도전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의지의 차이지, 이걸 한다고 해서 무조건 돈을 번다고 얘기 드릴 수도 없고, 안 하면 당연히 아무 일이 안 일어날 거고요. 요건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종목이랑 지금 같이 움직이는 종목 큐라티스, 이제 인벤티지랩이 최대 주주라고 합니다. 이 큐라티스는 근데 환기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별로 매매를 권하진 않습니다. 뭐 인벤티지랩이 가고 있으니까 지금 얘도 주가가 뭐 상한가도 가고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환기 종목, 그리고 지금 이 종목 시총도 뭐 1000억 미만으로 좀 만지기가 그렇고요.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리스크 있는 종목이 있어서 이게 뭐 인벤티지랩 가니까 인벤티지랩 가면 이것도 사세요 라고 얘기하기에는 환기 종목이라 별로 권유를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얘 가면은 블루엠텍도 좀 움직이긴 하거든요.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도 4월 24일날 29%까지 갔고, 인벤티지랩 4월 24일날 보면은 29%까지 갔어요. 그래서 블루엠텍도 비만치료제 관련주로 같이 연동되는 종목이거든요. 자, 비만치료제 관련주들 어떻게 보냐면 여기 화면 번호에 0654 치면요, 이게 나올 거예요. 인포스탁 섹터 그룹 종목. 그러면은 여기 종목명을 입력하면은 여기 테마명 비만치료제 섹터가 나옵니다. 들어가잖아요. 종목 다 나옵니다. 인벤티지랩 얘 가면 큐라티스 따라간다 했죠. 그 D&D 파마텍도 10%까지 상승을 했고요. 뭐 과거에 이제 지금도 사실상 이 종목이 비만치료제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그러니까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 상승률로는 대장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대가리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혹은 뭐 대봉LS도 잘 갔던 종목이고, 삼천당제약도 있고, 블루엠텍도 잘 따라가는 그런 모습. 그래서 이쪽 섹터 애들 끼 좋아요.
지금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계속 가면 가는 거라 생각하고 달라붙어서 매매를 해야겠죠. 그래서 인벤티지랩 그리고 D&D 파마텍 얘가 움직여줬고 블루엠텍도 같이 따라가니까 얘네들 친구 매매, 짝짓기 매매 관점으로도 매매하시면 아마 수익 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새벽 시간에 영상 업로드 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